자, 인터페이스 상속 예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키지부터 하나 또 새로운 거 작성하고요. 패키지를 com. 예, java. 예, test 6 이렇게 하고요. 예, finish. 자, 인터페이스 A, 인터페이스 B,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C, 그 다음에 implementation C 자바, 그 다음에 example 요 이제 총 다섯 개의 파일을 만드셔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인터페이스 A과 인터페이스 B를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키지 새로 만든 패키지에서 우클릭해서 new 들어가 보시면 인터페이스 메뉴 나옵니다. 예. 선택하시고 인터페이스 이름을 인터페이스 A라고 줬죠. 예. 인터페이스 그 I가 대문자입니다. 인터페이스 A 예, 이렇게 주고요. 그래서 finish 하시면 되고요. 예. 요 인터페이스 A 안에는 블락 안에는 예, 지금 method A라는 추상 method를 하나 추가해 놨습니다. 그래서 public 뭐 예제는 없지만 예, 요게 지금 생략된 게 뭡니까? abstract이죠. 넣든 안 넣든 abstract입니다. 그죠? 예. 자, 추상 method죠. Void method A. 자, method 이름을 method A라고 줬습니다. 추상 method 이름을 예, 이렇게 줬죠. 이제 저장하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인터페이스 예, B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클릭 new 다음에 인터페이스 선택하고 이름을 인터페이스 B 주시고 자, 인터페이스 블락 안에 예, 자, public interface 인터페이스 B 자, 예, 하고 예, 블락 있죠. 요 안에다가 요것도 이제 public abstract void method B. 예, 인터페이스 B는 추상 method 예, method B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추상 method는 예, 블락이 없죠. 실행 블락이 없습니다. 그죠? 예. 선언문만 있습니다. 자, 저장하고요.
아, 요거 제가 스펠링 하나 틀렸다. 예, 요거 틀려버렸어요. 예, 이거 스펠링 틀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다시 만들어야 되겠어요. 요거 밑에 거 추상 method만 저만 하면 되죠. 여러분 하실 필요 없고. 예. 예, 자 빠져버렸네요. 그래서 다시 새로 빨리 만들어야 돼. 예. 요 패키지 안에다가 아이고 new interface interface B, 아니 A구나. 예. 만들고 예, 됐습니다. 자, 인터페이스 A와 인터페이스 B를 만들었고요. 예. 자, 요 이제 두 개의 인터페이스를 우리가 작성을 했는데, 요걸 가지고 이 인터페이스들을 상속을 받아서 예, 자식 인터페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페이스는 다중 상속이 가능하다. 부모가 여럿이 있어도 예, 된다는 거죠. 여러 개의 인터페이스로부터 상속을 받아서 새로운 인터페이스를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는 인터페이스 A와 인터페이스 B, 예, 두 개의 인터페이스로부터 상속받아서 인터페이스 C가 만들어지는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 패키지에 자, 다시 new interface 들어가서 이름을 인터페이스 C라고 주시고요. 자, 요 이제 인터페이스를 만드는데, 자, 이거 이제 상속 받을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인터페이스 C를 만드는데, 자, 여기다가 extends, 상속은 extends입니다. 그죠? 예. 예. 한 다음에 상속 받고자 하는 인터페이스의 이름을 콤마로 구분해서 여러 개일 경우에 예, 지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인터페이스 A, 콤마 인터페이스 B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딱 맞아 떨어진다. 그죠? 자, public interface interface C, 인터페이스 C를 만드는데 인터페이스 A와 인터페이스 B로부터 상속을 받아서 예, 요 인터페이스 C 자식 인터페이스를 만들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extends라는 키워드를 씁니다. 자, 이렇게 하면요. 인터페이스 A가 가지고 있던 멤버와 인터페이스 B가 가지고 있던 멤버를 다 물려받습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 A는 뭐 있습니까? method A 있죠. 추상 method. 인터페이스 B에는 뭐 있습니까? method B 있습니다. 추상 method. 그래서 인터페이스 C는요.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예, 인터페이스 A가 가지고 있는 추상 method, method A와 인터페이스 B가 가지고 있는 추상 method, method B가 예, 상속됩니다.
상속되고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요 인터페이스 C가 예, 자, 가지고 있는 public 요것도 이제 추상 method죠. abstract 예. 요 인터페이스 C에 더 추가되는 추상 method, method C라고 예. 추상 method 이름 method C입니다. 잠깐만. Method C, method C 예. Public abstract void가 빠졌네요. 예. 네. 그러면 뭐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이제 여기 지금 안 나와 있지만 요 인터페이스 A가 가지고 있는 요거 예. 주석 처리 해 놓을게요. 요거를 이제 상속받은 추상 method죠. 예. 요 인터페이스 A로부터 받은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놈도 예, 주석 처리해서 인터페이스 C가 예, 요것도 이제 상속 받은 추상 method입니다. 그래서 각각 인터페이스 A와 B로부터 요 예, 두 개의 method를 물려받고 예, 요 인터페이스 C에 추가되는 method C 총 이제 그러면 인터페이스 C는 총 3개의 추상 method를 가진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인터페이스 AB를 이용해서 예, 새로운 자, 인터페이스 C를 만들었어요. 예. 그러면 이제 요 인터페이스를 이용을 해서 인터페이스 C, 특히 인터페이스 C 새로 만든 거 예, 자식 인터페이스죠. 를 이용해서 요 인터페이스 C를 구현하는 구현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현 클래스를 만들어야 되니까 같은 패키지에 구현 클래스의 이름은 implementation C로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new class 들어가셔가지고 예. Implementation 자, C로 하시고 요거는 라이브러리 클래스입니다. main method가 없어요. 예. 구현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그냥 예, 이름만 주시고 이렇게 implementation 예, C, 자, 클래스를 만드는데 자, 인터페이스 C를 구현합니다. 그러면 이제 키워드로 implement 하시고 예, 인터페이스 C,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인터페이스 C를 구현하는 구현 클래스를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인터페이스 C가 가지고 있는 모든 예, 추상 method를 다 어떻게 됩니까? 재정의해야 되죠. Overriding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꺼번에 코드가 우리가 컨트롤 스페이스에서 이거 예, 초록색 예, 동그라미 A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 추상 method 선택해도 되겠지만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메시지 이렇게 보시면 밑에 add 예, unimplemented method라고 해서 요거 클릭 첫 번째 거 클릭하시면 한 방에 다 예, 추상 method 이제 구현해야 되니까 모든 추상 method 물려받은 거 다 예, 이렇게 overriding 할 수 있도록 쫙 코드를 보여줍니다. 됐죠? method A, method B, method C 다 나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요 안에 블럭 안에 있는 내용만 예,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출력문인데 뭐 이름은 좀 길게 돼 있긴 있는데 이게 implement C의 뭐 method A다, implement C라는 예, 구현 클래스의 method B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자, 메시지를 만들었죠. 그래서 이거 이제 system.out.println 예, 해서 예, 그래서 문자열 안에다가 요거는 뭐 위에 구현 클래스 이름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예, 다시 implementation C 다시 method A 예, 이렇게 문자열 예, 뒤에 뭐 실행 이거 안 넣어줘도 돼요. 예, 이거 이렇게 돼 있으면 뭐 실행되는 줄 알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만 예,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래쪽에 또 똑같은 패턴이다. 그죠? 예, 그래서 이거 조금 빈줄 줄이고 자, 아래쪽에도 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요거 복사해서 예, method 이름만 바꿔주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method 이름만 예. 자, implementation C 구현 클래스의 method B, 그 다음에 method C 이렇게 해서 재정의 overriding을 했습니다.
이제 그 구현 클래스 implementation C는 다 작성을 했고요. 예. 추상 method 예. 그 재정의해야 될 거 다 했습니다. 그래서 추상 method, method A, method B, method C 이거는 이제 요 implementation C라는 구현 클래스에서 실체 method로 예, 다 완성을 했고요. 예. 자, 이제 실행을 요거 가지고 이제 실행하는 이제 클래스를 작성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름이 그냥 example 뭐로 이렇게 클래스 이름 주겠습니다. main method를 가지고 있는 실행 클래스. 자, example 예, 하고요. public static void main 체크를 해주시고, 자, 요거 이제 실행을 해봐야죠. 자, main method 자, 소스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줄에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일단은 지금 이제 구현 클래스의 그 인터페이스죠. 인터페이스 참조 변수에다가 그 지금 이제 다형성이 아니니까 그냥 예, 그 구현 클래스 타입의 참조 변수를 사용했네요. 그래서 implementation 조금 implementation 조금 이름이 긴데 예, C 해놓고요. impl이라고 했죠. impl 뭐 예. 여기에다가 new 해서 예, implementation C 생성자 호출해서 대입하고요. 예, impl이라는 참조 변수에 대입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인터페이스 자, A 타입에 IA라고 했는 거죠. IA 인터페이스 A, 예, IA라는 참조 변수에다가 예, impl을 대입을 했어. Impl. 요 impl에는 implementation 객체가 할당이 돼 있죠. 예, 요 객체를 만들어서 이렇게 인터페이스 타입에다가 대입을 했네요. 그리고 ia. 자, method A를 호출을 하고 예, system.out.println에서 예, 한 줄을 띄워줬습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요거 뭐 밑에 보시면 인터페이스 B에 IB는 impl 해놓은 다음에 IB. method B 호출하고 또 한 줄 띄우죠. 그래서 이제 패턴이 똑같기 때문에 위에 소스 복사해서요. 요 A를 자, 인터페이스 A를 B로, method A를 예, B로 해주고요. 요 참조 변수도 IA를 IB로 예, 사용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마지막에 자, 인터페이스 C, 자, C 타입의 IC죠. IC. IC에다가 자, impl 객체를 대입을 해서 여기서는 자, IC. method A 부터 해서 예, method A, B, C 다 호출하죠. 예. 그래서 A, B, C 다 호출한다. 자, 그래서 여기 사이에 예, 줄을 없애버릴게요. 없애도 뭐 제가 설명을 다 드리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는 다 아실 거예요. 예, 이렇게 이제 빈 줄을 넣으면 더 좋은데, 그죠? 한 화면에 다 또 띄워야 되니까. 자, 이제 보시면은 요 부분입니다. 실행된 부분 보시면 여기 impl, 자, implementation C 다시 method A 요거 이제 출력한 부분이 요 부분이에요. 여기서 실행된 거고요. 그다음에 impl implementation C, 예, 요거 출력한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예, 됐죠? 그리고 자, IC method A, method B, method C, 자, 요거 실행한 부분이 요 아래쪽에 예, 이렇게 이제 실행 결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